떴다떴다변비행 변종국입니다. 오늘은 우리공항 알리기 프로젝트 1탄 김포공항 편입니다. 변비행이요, 국내선과 국제선 모두 돌아다니면서 100% 공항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hidden place까지 쏙쏙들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떴다떴다변비행 이륙합니다. 제가 공항을 정말 수백 번도 넘게 왔지만 막상 공항을 소개하려고 하니까 좀 떨리는데, 오늘은요 각 층별로 제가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김포공항역에 내리면 사실 국내에서 국제선으로 갈 때까지 정말 몇백 미터를 걸어야 되는데 걷는 게 너무 힘드신 분들이 있어요. 교통약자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요, 교통약자 이동 서비스가 있습니다. 포티케어 톡톡에 들어가시면 모셔다 드리는 카트 서비스도 이용할 수가 있고, 휠체어도 또 사용할 수가 있고, 전동 휠체어도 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미리미리 교통약자이신 분들은 예약하면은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되게 많은데, 저는 교통약자 아니지만 오늘 특별히 공항공사 측에다 제가 부탁을 해가지고 실제로 한번 그 카트가 어떻게 이용을 할 수 있는지, 어떤 탑승감을 자랑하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수화물도 놓을 수 있어가지고 캐리어 서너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100kg 정도, 그리고 짐도 함께 탑승할 수가 있어요.
어서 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어우, 네. 네, 이거 좀 잠가야 됩니다. 네. 되게 친절하셔. 네, 민망하긴 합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공항에서 국내선도 되고요, 국제선도 가능하고요. 갈 때 올 때 다 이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안내 데스크나 저쪽에 가면 또 키오스크가 있어요. 거기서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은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무거운 짐을 맡길 수 있는 수화물 보관소 오픈을 했어요. 작은 캐리어를 하루 동안 맡긴 대신 한 16,000원 정도 갑니다. 여기 수화물 보관 서비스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됐고, 또 여기서 우체국에서도 짐을 또 바로 붙일 수가 있어요. 지금 오늘 이제 한겨울이잖아요. 근데 한여름에 여러분 김포공항 오시면 반드시 가야 할 카페, 바로 이곳입니다. 짜잔. <laughs> 김포공항이요, 정수기 맛집으로 유명해요. 그래서 자칭 김포샘 맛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시려. 자, 그리고 이게 텀블러 세척기예요. 요즘에 또 우리 환경보호에 앞장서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이제 텀블러를 갖고 오신데, 여기다가 이제 텀블러를 놓고 이제 하면은 텀블러를 또 씻을 수 있는 세척기를 또 갖다 놨습니다. 자, 이게 김포공항이 또 새로운 서비스인데요. 이게 보시면은 예전엔 여기 국내선 출도창만 나와 있었는데, 요즘에는 디지털 화면에서 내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비행기, 그 다음에 게이트에 도착해 있는 비행기들을 저렇게 시연을 시켜놨어요. 이제 가족들을 기다리고 있을 때, 아, 우리 가족이 탄 비행기가 어떻게 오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비행기 왜 계속 돌아? 이거 좀 불안한데? 왜 이렇게 도는 거야? 오, 이것도 있네. 이거 무료 충전? 이거 뭐 진짜 되는 건가?
오, 이거 되네? 아, 당연히 되겠지. 너무 이런 거 고맙다 서비스. 진짜 누구 기다리면서 이렇게 막 핸드폰 꺼져갈 때 막 미치잖아요, 사람이. 그때 여기 와서 이렇게 또 충전하시면 됩니다. 와, 김포공항에요, 엄청난 서비스가 하나 있습니다. 강아지 아기들을 위해서 애견센터가 하나 오픈을 했는데 이름이 이겁니다. 덕덕 강아지 강아지 독독 애견센터가 김포공항 1층 끝 부분에 있는데요. 제가 너무 궁금해요. 지금 애견 호텔, 독독 애견 호텔 이라고 이제 검색하시면 다양한 정보를 볼 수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들이 어떤 간식, 다양한 그 애견용품들이 많이 있는데 반려동물과 함께 여행을 가는 분들이 되게 많아졌잖아요. 이거를 알고 나서 가장 궁금한 게 금액이잖아요. 금액을 이제 봤더니 물론 이제 룸 타입에 따라서 당연히 좀 달라지긴 합니다만 VID 그 타입이 가장 인기가 많다고 그래요. VID, Very Important Dog. 뭐 VID 등급의 방 기준으로 하면 이런 모든 서비스를 포함해서 한 10만 원 정도. 이게 감이 안 올 수가 있지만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여기 이제 사장님께서 한 번도 안 온 강아지는 있어도 한 번만 온 강아지는 없다. 여기뿐만 아니라 조금 있다가는 제가 하나 밖에서 더 보여드릴 텐데요. 펫파크가 또 개장을 했습니다. 거기도 한번 가보시죠. 김포공항이 또 정말 큰 돈 들여가지고 개장한 펫파크입니다. 펫파크. 야외에 있는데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김포공항 서편에서 그냥 쭉 나오면은 밖으로 나오시면요, 이게 펫파크 표지가 또 있습니다. 국내 공항 최초로 만들어서 이제 운영을 하기 시작했고 아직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는데 정말 펫파크가 공항 근처에 있다 라는 거 알고 여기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마음껏 뛰어놀아도 된다게. 알았다게. 이 배변 수거함도 있어서 진짜 이런 이제 매너, 뭐 당연한 거지만 당연히 반드시 이제 안전줄을 착용해야 되고 대형견 같은 경우는 입마개를 좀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아, 소형견 놀이터가 이렇게 돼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울타리 쳐 있어서 좀 안전하게 이게 도로변으로 뛰어나갈 가능성도 없고, 여기 또 뒤쪽에 의자도 있거든요. 펫파크가 공항 이용객만 이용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절대 아니고요. 그냥 아무나 누구나 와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다 개방이 되어 있다. 자, 1층에는 수화물 맡길 수 있는 곳, 환전할 수 있는 곳, 정수기 맛집, 다양한 음식점, 카페, 그 다음에 충전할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저기 도착장이 있어가지고 요 정도가 있습니다. 1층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1층 부시기 완료. 바바바바바. 우리가 공항으로 왔을 때는요, 가족관계나 자기 신분을 증명해야 될 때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무인 민원 발급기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여기 있어요. 주민등록이랑 어떻게 차량이랑 이런 것들 많이 이제 증명할 수 있는 증명서가 있으니까, 물론 요즘 이제 온라인에서도 발급이 되지만 온라인 사용이, 그러니까 핸드폰 사용이 조금 힘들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무인 민원 발급 창구가 있으니까 2층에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휠체어가 있잖아요. 여기는 코리안 에어가 적혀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공항에서 이용을 할 때는 공항에서 휠체어 서비스를 이용하는 거고, 탑승구에 와서 수속을 할 때는 그때부터는 또 항공사가 서비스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약간 번거로울 수도 있는데 그 헷갈리지 마시고, 공항에서도 서비스 이용할 수 있지만 항공사에서도 휠체어 서비스가 제공이 된다라는 점을 미리 알고 계시면은 사전에 예약을 하시거나 하면 서비스를 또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흡연실 위치 4번 게이트 20m 나가서 oh my god, 흡연실이 있습니다. 젊은 올리브도 있고요. 젊은 올리브를 왜 소개시켜 드리냐면 생활용품들을 좀 빠뜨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여기 와서 이제 사실 수 있다. 김포공항 국내선 2층은요, 탑승 수속을 밟는 곳이어서 수화물 무게를 잴 수 있는 저울도 있고, 이렇게 키오스크들도 있고, 그 다음에 무인 민원 발급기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리브 젊은이 같은 이제 편의용품을 살 수 있는 곳도 있고요. 곳곳에 카페가 있으니까 <laughs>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2층 부식이 완료. 3층이 사실은 여러분 이제 출국을 우리가 바로 하려다 보니까 정말 3층은 약간 거쳐가시는 느낌이 있는데, 김포공항 3층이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줄 곳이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쪽 보세요. 여기 이제 나래마루라고 해서 공연을 할 수가 있는 곳인데, 지역 시민들이나 문화예술 단체들이 실제로 여기서 공연을 하고 싶으면 사전에 신청을 하면 여기서 공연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공항에 오면은 반드시 들리는 데가 있습니다. 바로 약국이에요. 김포공항 국내선에서는 3층에 있습니다. 약국이. 저기 약국 보이시죠? 3층에서 들어오신 다음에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의자들이 막 정말 너무 많습니다. 2층에 의자가 없으면 여기 오셔서 즐기셔도 되고, 출발까지 시간이 남는데 내가 아기랑 같이 와서 아이들이 솔직히 그냥 의자 같은데 그대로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거든. 막 이걸 내가 진작 알았더라면. 어린이 놀이터가 있습니다. 자율 이용 시설이기 때문에 어린이 놀이터뿐 아니라 유모차를 파킹해 놓을 수 있는 넓은 주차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분실물 센터가 있습니다. 혹시나 공항에서 뭐를 잃어버리시면 방송도 나와요. 유실물을 이렇게 보관하는 센터가 아침 6시부터 밤 10시까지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 당일날 뭐 물건을 잃어버리시면 한번 여기 찾아와 보시는 것도 좋고, 만약에 뭐 습득한 물건이 있으면 여기다가 가져다 놔주시면은 정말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공항을 이제 처음 이용하시는 분이든 누구든 하나 좀 꼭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바로 바이오 패스포트입니다. 이게 뭐냐면 손에 있는 정맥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 신분을 미리 등록을 해 놓으면 탑승구에서 저렇게 이제 탑승권을 주고받는 그런 거 할 필요가 없이 손바닥 한 번만 쫙 올려놓으면 이게 출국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게 이제 등록 고객 전용 바이오 패스포트 설비예요. 들어가서 그냥 자기 손만 올려놓고 인식만 시켜주면 바로 통과가 될 수 있는데, 이거는 미리 등록을 해야 되는데 등록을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대편은 또 사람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 탑승권은 일일이 이제 신분증이나 검사를 하지만 빠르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바이오 정보를 꼭 등록하셔서 공항을 원활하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김포공항 3층은 이제 출국을 바로 하는 그런 곳입니다. 출국을 하기 전에 여러분 국내선에 한해서 바이오 정보 등록 꼭 하셔서 원활한 공항 이용을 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김포공항 3층에는 저 hidden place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이게 뒤쪽에 많이 있으니까 3층 일찍 올라오셔가지고 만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셨어. 완료! 뿡! 마지막 4층입니다. 전망대. 뚜르르르뜨. 하늘을 있다, 마음을 있다. 경입니다. 아, 좋아. 그래도 이렇게 좀 사진 찍을 수 있는 스팟도 마련해 놨고요. 아, 여기 보십시오. 네. 아, 좋습니다. 공항에서 이착륙할 수 있는 항공기들을 볼 수 있어요. 737이 대부분이죠. 국내선이기 때문에. 너무 추운데 날 좋을 때 여기 이제 커피 한 잔 들고 와서 여기 앉아가지고 비행기 뜨고 내리는 것들 이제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4층 식당가에 오시면 이것도 있어요. 무인 복사기 24시간. 4층도 격파 완료. 자, 수속을 마치고 딱 들어왔습니다. 제가 여기 오늘 왜 왔냐면 라운지 바이라는 칵테일을 즐길 수 있는 바가 최근에 오픈을 했거든요. 자, 라운지 바이에 또 왔는데 그냥 갈 수 없으니까 한 잔만. 그 시그니처 하이볼로 하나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비행하기 전에 과도한 음주는 좋지 않지만 적당한 음주는 또 이렇게 사람 몸을 좀 릴렉스하게 하기도 하고. 예. 저기 나머지 촬영은 찍고 와라 그냥 어디 가서. 나레이션 입히면 안 되겠다 이거.
그래서 저희가 뭐 stop by, drop by 하는 것처럼 비행기 타기 전에 라운지 바에 들러서
아하, 라운지에 들렀다 가라는 의미에서 라운지 바이.
그렇죠. 그 여행 가기 전에 또 설레잖아요, 우리가.
아, 그렇죠. 예, 설레죠. 여기 라운지에 술이 없대요.
맞아요.
그러면은 김포공항 국내선에서 들어와서 정말 깡소주를 까지 않는 한 유일하게 술을 먹을 수 있는 라운지 바이. 우리나라 전통주를 또 즐기고 싶으신 외국분들을 위해서 저기 보면 전통주가 또 따로 있습니다. 해외 공항을 많이 나가다 보면 공항에 걷다 보면 옆에 라운지나 바 같은 게 있어서 거기서 그냥 부담 없이 얘기하면서 술 한잔 하는 문화가 있는데, 우리나라 공항은 유독 약간 술 문화, 그런 이제 오픈된 바 문화가 발달해 있지가 않은 게 좀 아쉽긴 했어요. 아, 김포공항에 그게 굉장히 트렌디한 또 바가 있었다는 거를 제가 왜 몰랐죠? 저 얼마 전에도 왔었는데 이거.
MZ라면 아시죠? MZ라면 아 대신 하이볼.
나도 MZ인가? 라운지바이 사장님의 수완에 내가 하이볼을 two shot으로 메가로 먹는 바람에 약간 살짝 이제 좀 올라오는 게 없지 않아 있는데 국제선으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이볼로 격파 완료. 어디냐 여기가. 자, 국제선입니다. 최근 이거 리모델링을 코로나 기간에 했습니다. 저쪽 보세요. 빨강색으로 저기 좀 넘어가지 마라 이렇게 바닥에다가 조명으로 이렇게 표시를 좀 해놓은 것이 국제선의 이렇게 모습입니다. 저기 오면은 와이파이 도시락이랑 유심 같은 거 당일에도 여기서 즉석으로 좀 해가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수화 영상 전화라고 해가지고 수화로 이렇게 영상 통화를 할 수 있는 참 이런 배려 서비스가 또 마련이 돼 있으니까 혹시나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당황하지 마시고 인포데스크로 오시면은 수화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1층은 쓰실 것도 없어요. 국제선은 2층이 하이라이트죠. 2층 보십시오. 2층 큰 세관 신고부터 해서 이게 다 키오스크로 바뀌었고 기본적인 탑승 수속 데스크 자체가 완전히 깔끔하게 다 바뀌었습니다. self bag drop도 있어서 요즘에 키오스크랑 self bag drop을 동시에 빠르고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게끔 다 시설을 갖춰놨습니다. 체크인 카운터도 깔끔하게 바뀌었는데 위에 보면 이제 검정색 그 띠 부분을 조금 뭐 LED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거기에 좀 다양한 우리나라 미가 물씬 느껴지는 영상을 좀 튼다든지 하면 어떨까. 약간은 좀 심심하거든 지금 공항이. 위쪽을 보면은 이게 나무 같은 것들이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이게 되게 독특한 조형인데 요게 저는 조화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화가 아니고 생화래요, 생화. 이제 출국장 앞에 보면 스테이지 같은 게 있잖아요. 여기에서 문화 공연 행사도 많이 하고 26일 즈음에 하는 문화 행사 26대가 있습니다. 이때 이제 여기서 버스킹 공연도 하고 그때 문화 공연도 한번 했고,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런웨이도 할 거예요. 패션쇼까지도 아마 여기서 할 예정인 것으로 알고 있고, 요게 이제 <clears throat> 4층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한층 더 올라가면 여기 또 쉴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출국장에서 에스컬레이터가 바로 보이거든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바로 올라가면, 자, 일단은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족 수유실이 있습니다. 이쪽 보세요. 광활한 따라라라따. 이 광활한 의자, 벤치. 그래도 여기에 정말 좀 쾌적하고 넓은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 뒤편에는 반고흐의 명화를 비행기랑 이게 잘 섞어가지고 해놓은 또 작품들도 있고, 이쪽에서 이제 뭐 이륙데이나 버스킹 공연이나 문화행사를 할 때 일로 올라와서 봐요. 일로. 공항 내부 전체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view가 또 나옵니다. 고독을 씻고 있어요.
자, 국제공항에 출국하기 전에 출출하시다 하면 대청마루 푸드홀에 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렇지, 이게 local taste를 살 수 있는 기념품 샵이 또 있어요. 면세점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런 게 사실 많아야 돼요. 우리가 이제 일본 공항을 리뷰할 때도 제가 많이 좀 강조했던 게, 딱 내렸을 때, 공항에 갔을 때, 아, 여기 내가 김포에 왔다, 서울에 왔다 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기념품들이랑 먹거리들이 즐비했으면 좋겠는데 김포공항이 약간 그게 아쉽죠. 자, 지금 국제선에 탑승 수속을 마치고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게이트가요 34번부터 있어요. 34번부터 있는 이유가 국내선에서부터 이렇게 이어져서 국제선까지 34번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고, 예, 이쪽에는 이제 면세품을 인도받을 수 있는 인도장이 있고, 그러면 여기 키즈 라운지, 애기들 이렇게 놀 수 있는 장소도 만들어 놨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김포공항 국제선의 꽃이라고 하면 게이트 디자인이에요. 위에도 처마 마루 어떤 모양의 무늬 디자인을 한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라운지도 세 개가 있어요. 아시아나 항공 라운지, 대한항공 라운지, 그 다음에 스카이허브 라운지라고 해서 옆쪽으로 있습니다. 면세점이 두 곳이에요. 한쪽은 신라, 한쪽은 롯데 면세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화물 재포장대가 있습니다. 이거 좋아요. 간혹 가다가 이제 보따리상들은 여기 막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분들이 계시거든. 지정된 공간에서 해라라는 의미로 이렇게 수화물 재포장대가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참 저는 이런 장소를 좋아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비행기를 이렇게 볼 수 있는 공간이 되게 좋은데 앉으면 너무 안 보이는데? 밖에 보면 이제 비행기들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아, 야, 좋은 비행기 많이 있네요. 에어포트 포커스라는 이제 잡지가 공항공사에서 발행을 합니다. 여기 보면요, 항공유, 자동차 기름과 어떻게 다를까 이렇게 해서 굉장히 좋은 콘텐츠예요. 왠지 아십니까? 여기 동아일보 변종국이 썼습니다. 여러분 모르셨죠? 제가 공항공사 이 매거진 필진입니다. November December 호에는 있습니다. 꼭 한번 <laughs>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국제선이 큰 것 같으면서도 금방 돕니다. 국제선 대합실 부시기 완료. 네, 오늘 김포공항 국내선 국제선 거의 뭐 한 6시간 이상 제가 돌아다니면서 곳곳을 다 살펴봤는데요. 저조차도 모르던 곳도 많았고, 아, 이런 서비스도 있구나 하는 것을 많이 배우는 또 시간이었습니다. 항공업계가 발전하는 과정에 맞춰서 공항도 진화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김포국제공항 국내선, 국제선 모두 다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변비행의 우리공항 알리기 프로젝트 1탄 김포공항 뿌시기 편 성공 완료. <laughs> 변비행은 김포국제공항을 응원합니다.